예를 들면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갑자기 중요한 프로젝트 있다고 상사가 나한테 야, 너 그거 꼭 가야 되냐, 야, 첫째는 그냥 장모님한테 맡기고 장모님이 딸 낳은 죄가 있잖아. 장모님이 딸을 낳았으니까 장모님이 첫째 육아하라고 하고 장모님한테 돈 쥐어주고 야, 너 돈도 많이 받는데 오히려 너 효자 소리 들을걸? 야, 그리고 또 와이프 그거 제왕절개 요즘에 그냥 뭐 하루 이틀이면 두 발로 걸어 다니더만. 그냥 제왕절개 금방 하라 하고 너 와이프한테 굳이 가야 되냐? 간병인 붙이면 되잖아. 너 돈 많이 벌잖아. 간병인 붙여 그냥. 이런 식으로 나한테 만약에 상사가 말한다? 바로 그냥 조카 때려쳐. 아, 안 해. 나 안 해요. 와, 진짜 말 안 된다 진짜. 아니 거짓말 안 치고 족같음을 넘어서 좀 혐오스럽다니까? 울산이 이게 지난번 감독 사과 때는 뭐 양측의 입장이 있었다고 해도, 근데 또 웃긴 게 이번 일은 100% 그냥 변명의 여지도 없이 울산이 그냥 혐오스러운 수준이고, 심지어 족같은 게 지난번 신태용 관련된 케이스에서는 울산에서 엄프를 존나 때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고승범 관련된 이야기 그냥 죽닥치고 있는 거 봐. 그래서 오늘 이거와 관련된 이야기 잠깐 해보려고. 일단 고승범 선수 이적설 관련해가지고 원래 고승범 선수가 지난 시즌부터 계속해서 이적 요청서를 울산에게 제출했어요. 근데 울산에서는 이를 거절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내부적으로 왜 고승범이 울산을 떠나고 싶어 할까 이야기를 봤을 때 원래 그런 루머가 좀 있긴 했어. 그 전에 고승범 선수 와이프분 출산 관련해가지고 울산에서 좀 대우를 안 좋게 했다, 이 정도 루머가 들리길래 아 뭐 그냥 뭐 출산 휴가 중에 그냥 훈련 빠지지 말고 경기도 조금 뛰어주고 출산 휴가 안 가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그냥 고승범한테 단순하게 이야기한 줄 알았는데 와, 전혀 아니더라고요. 전혀. 진짜 입에 담기도 힘든 그런 폭언이랑 진짜 혐오스러운 말들을 고승범 선수에게 하면서 인신공격 수준까지 했지 않나. 그래서 관련 기사 보면서 말씀드려보자면 스포츠 동아에서 해당 기사가 어제 새벽에 나왔습니다. 어제 새벽. 출산 사건 그 후 마음 떠난 고승범, 울산과의 동행 지속될 수 있나. 그래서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리면 A매치 휴식기 지난 시즌 중간에 이때 단기 전지훈련 갑작스럽게 해당 일정이 잡혔는데, 원래 이전에 한 두 달 전에 7월쯤에 고승범이 첫째 돌보는 것 때문에, 왜냐면 와이프가 제왕절개 통해가지고 둘째 아이 출산을 앞두고 있었으니까 첫째는 또 남편이 돌봐줘야 돼서 이런 걸로 짧은 휴가 받기로 한 상태였죠. 이미 2개월 전에 이게 휴가가 예정이 돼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신태용 감독 부임하고 전지훈련 9월달에 잡혀서 계획 꼬였고, 근데 여기서 울산 보드진이라고 하죠. 울산 고위 관계자 선수에게 보낸 문자 내용. 그래서 관련돼서 문자 전문이 확실하게 나왔는데 이게 문자 전문입니다. 갑작스런 전지훈련 일정으로 뭐 일단 유감이라고 하고, 근데 이 아래 고승범 선수가 현명하게 처리하겠지만 제일 좋은 것은 가족들의 도움 받아라. 장모님이 딸 가진 죄로 첫째 돌봐라. 장모님이 아들 가진 것도 아니고 장모님이 딸 낳아놨으면 손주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니냐. 장모님이 딸 가진 죄로 육아 참여해라.
심지어 장모님에게 적정한 금전적 보상해라. 하루에 100만 원씩 계산해서 500만 원 드리면 야, 너 효자소리 듣지 않겠냐. 오히려 너가 좋은 일 하는 거다. 장모님한테 500 드리면 되지 않냐. 진짜 미친 정신 나갈 것 같은 그 정도의 워딩인데, 또 이제 부인한테 필요한 간병인? 야, 부인 둘째 출산이고 제왕절개고 이러니까 그냥 간병인 구해라. 적정하게 그냥 너가 안 가더라도 간병인 구하면 되지. 누가 한지는 정확히 안 밝혀졌습니다. 그냥 구단의 고위 관계자가 고승범 선수에게 이런 문자를 직접 보낸 거고요. 확실하게 뭐 김광국이 했는지 그 양반이 했는지 누가 했는지는 그런 건 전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일단 울산의 고위 관계자라는 거. 심지어 이 아랫부분은 어떻게 보면 좀 명령조로 들리죠. 무언의 압박. 전지훈련지에서 지금 감독 잘리고 팀 분위기 뒤숭숭하니까 원팀 마인드 너가 모아보고 위기 극복하는데 앞장서고, 이런 식으로 울산 고위 관계자가 고승범 선수에게 문자를 보낸 게 유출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모가 딸 가진 죄로 이 워딩이 일단 뭐 돌봄해야 된다. 장모가 이제 첫 손주 육아하고 대신 돈 장모님한테 돈 줘라. 효자소리 드릴 거다. 와이프는 간병인 구해라. 심지어 해당 문자 메시지에서 또 안 나온 내용이 고승범 선수가 폭언도 들었다는 입장. 구단 내에 누군가가 제왕절개는 하루 이틀이면 낫고 걸을 수 있다. 야, 제왕절개 그거 요즘에 병원 괜찮아져서 야, 그거 배째도 하루 이틀이면 걷지, 이딴 식의 막말을 고승범 선수에게 직접, 무슨 단순 감기도 아니고 아니면 뭐 배탈 난 것도 아니고 제왕절개 애 낳는 건데. 심지어 이때 고승범 선수가 구단에서 이런 식으로 압박 들어오니까 전지훈련 기간이라 그래서 출산 전날 밤, 출산 다 닥쳐가지고 그 전날 밤에 이제 와이프한테 출발을 해서 다음날 오전 바로 이제 전지훈련장으로 다시 복귀를 합니다. 왕복 10시간 거리 직접 운전. 근데 여기서도 야, 너 돈 많이 받지 않냐? 아니 너 연봉을 몇 억을 받는데 씨. 야, 피곤한 거 너가 얼마를 받는데 너가 감수해라. 와, 진짜 무슨 말을 섞어야 될지 모르겠네. 아니 구단에서 압박 넣어가지고 왕복 10시간 왔다 갔다, 심지어 와이프랑 계속 같이 있지도 못하고 출산 전날 밤에 가서 다음날 오전에 복귀하고, 근데 왕복 10시간 거리 그런 식으로 운전하면서 피곤해 쩔어 있을 텐데 그런 선수에게 한다는 말이 야, 너 돈 많이 받지 않냐? 쩔수다 이지랄. 해당 워딩도 좀 특이하죠. 특히 울산은 K리그 다른 구단과 인권 문제로도 얽혀있어 사태의 확산을 원치 않는다. 어떤 뉘앙스로 해당 워딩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뭐 추가적인 사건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과거의 사건들, 예를 들면 FC 서울하고 그때 원두재 선수 이적 관련해가지고 그때도 막판에 원래 계약서에 사인만 하면 되고 원두재 선수도 서울에 막 집 알아보고 그렇게까지 다 했는데 계약서에 사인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울산이 갑자기 팬들 여론 보고 이적 못 시켜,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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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이지랄 했던 사건이 있어서 그거 사건을 말한 건지 뭐 추가적인 사건이 있는 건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죠.
그리고 해당 워딩도 원래 뭐 약간 루머 섞인 이야기이긴 한데 고승범이 이런 식으로 상처를 받았으니까 겨울 이적 허용 입장을 밝혔고, 그래서 FC서울이 실제로 접촉을 했고 계약사항까지 다 맞춰준다고 했고, 그 다음에 김현석 감독, 김현석 울산 신인 감독도 이적 오케이 했었는데 갑자기 김현석 감독이 선수 잔류를 원했다 이런 루머가 있긴 해요. 그쵸, 여기에도 나오죠. 선수 지인에 따르면 김현석 감독 처음에는 이적해도 좋다라고 했다가 돌연 입장을 바꿨다고 한다. 이거 보면 원두재 이적 케이스랑 똑같죠. 만약에 이 말이 사실이라면 이적 추진해도 좋다고 하고 서울이랑 이야기 싹 다 맞추고 계약서에 서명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갑자기 아 못 보내, 아 가지마, 못 보내, 못 보내. 그래서 현재 이 정도의 소식이 나온 상황인데 진짜 무슨 말을 붙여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게 이런 것들 있잖아. 예를 들면 수원에서 과거에 이규성 축하받을 일이 있어서 이번 경기에서 빠졌다. 아들이 태어났다. 구단 차원에서 이규성 배려해서 경기 안 데려왔다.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황선홍 감독 구텍 관련해서 경기 명단에서 제외시키면서 개인사가 있다. 아내가 출산을 앞두고 있다. 그래서 구텍 명단 제외시켜주고, 황선홍 감독이 근데 세상이 변해서 이제는 선수들의 가족 일은 배려를 해야 된다. 이게 저는 당연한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정상이라고 봐. 뭔가 이게 미담도 아니고 정상이에요, 정상. 가족일이잖아요, 가족일. 그리고 무슨 울산이 뭐 조소기업도 아니고 구단 체급이라든지 규모도 작은 편도 아니고 K리그 내에서 리딩 클럽인데 그런 팀에서 이번 고승범 선수 케이스 같은 선례를 만들었다는 것도 소름이 돋고 혐오스러울 지경입니다, 정말. 안 그래도 이번 신태용 감독 사건 때문에 그렇게까지 여론이 좋지 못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뭐 구단의 입장도 어느 정도 있었다고 쳐. 뭐 변명이든 아니면 그게 실제로 경질을 할 만한 이유였든 오케이라 쳐 일단. 근데 이번 고승범 선수 사건은 정말 저는 혐오감이 많이 짜증나네요, 그냥. 저는 K리그의 성장을 원하고 발전을 원하고 리그 자체가 더 커지길 원하는 사람으로서 결국엔 리딩 클럽이 계속해서 이끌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K리그를. 근데 그런 상황에 이런 안 좋은, 진짜 입에도 담지 못할 그럴 사태를 만들어 놓으니 진짜 리그의 격을 낮추는 그런 행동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웃겨. 이게 존나 웃기던데? 김기희 선수 과거에 울산 탈출은 지능순, 심지어 팬과의 DM에서도 울산 탈출은 지능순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이게 좀 재평가가 되고 있더라고요. 이게 맞는 이야기라고 이제. 그러니까 몇 수 앞까지 김기희가 본 거냐 이런 말 할만했다 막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그리고 또 이것도 존나 웃겨. 지지난주 한 1, 2주 전에 나왔던 이제 인터뷰, 주민규 선수 인터뷰인데 주민규 선수가 울산에서 좋은 선수들 빨리빨리 많이 빼왔으면 이런 식으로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울산이 정상적인 구단이라고 치면, 그리고 울산 팬들의 입장에서는 미친 새끼잖아. 울산 출신이었다가 대전 가가지고, 근데 울산 좋은 선수들을 대전이 빨리빨리 많이 빼오지. 울산 팬들 입장에서 뭐 앞뒤 상황 모르고 이 장면만 보면 진짜 족같을만 해요. 근데 이것도 다시 재평가. 어떻게 보면 주민규 선수, 울산 선수들을 구조하려고 한 게 아니냐. 구세주. 팬들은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울산 팬들이 제일 불쌍해. 어떻게 보면 리그 3연패 하고 그 이후에 홍명보 감독 빤스런 사건부터 시작해서 그때부터 시작이었잖아요. 진짜 3연패 이후에 이런저런 말들이 너무 많았어서 좌석 교체부터 시작해서 감독 김판곤 날리고 신태용 날리고, 근데 그 과정에서도 내부적으로 진짜 안 좋은 소식 많이 나오고 구단이 문제지 팬이 문제인 건 아닌데, 와, 이것도 좀 일반화를 안 시켰으면 좋겠어. 구단이 문제고 구단의 확실한 오점들 이런 거는 팩트라고 해도 그걸 팬들이 무슨 구단을 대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울산 팬들은 아무런 잘못 없고, 근데 물론 거기에서 막 팩트 자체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울산 무지성으로 막 쉴드치고 이런 사람들은 문제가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일반 팬분들은, 울산 일반 팬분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그런 데서 막 일반화를 안 시켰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는. 근데 저는 일단 가장 바라는 건 고승범 선수가 하루빨리 그냥 울산 제외하고 다른 팀 어디든 뭐 서울이든 어디든 이제는 뭐 물불 가릴 처지가 아니에요. 그냥 하루빨리 이적 허용이 돼서 팀을 떠나길 바라는 마음이고, 근데 이것도 사실 어렵긴 해요. 어떻게 보면 울산이 뭐 한두 푼 주고 고승범 선수 데려온 것도 아니고, 그리고 계약 기간도 꽤 남아있고 그런 상황이라 좀 현실적으로 봤을 때 구단에서 이적 불가능하다 이렇게 박아버린 이상 이적은 좀 빡셀 수도 있지만 여론이 어떻게 흘러갈지도 모르죠. 또 구단도 핍박 같은 거 받고 여론의 철퇴 맞고 하면은 야들야들해져서 고승범 선수 보내줄 수도 있는 거고, 일단 중요한 건 뭐 어떻게 이야기가 잘 풀려서 고승범 선수가 하루빨리 이적할 수 있는 팀이 나오길, 그게 가장 첫 번째 바라는 점이고, 두 번째가 이제 울산 구단 관련해서 그냥 무조건 사과는 들어가야죠, 기본방으로. 이거는 변명을 붙일 이야기도 없을 것 같긴 한데 구단의 공식 입장문이 어떻게 나올진 모르겠어요, 이거에 대해서. 근데 일단 지금까지 나온 소식으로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정도 폭언을 한 게 거의 90% 이상 확률로 팩트인 것 같은데, 그걸로만 보면 변명의 여지 없고, 어차피 뭐 입장문이든 뭐든 쓸지 안 쓸지도 모르겠고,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최소한 인간으로서의 도리라도 있다면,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고승범 선수에게 당연히 당연히 최소한의 사과는 해야 되지 않을까. 진짜 이건 거짓말 안 치고 고승범 선수가 고소 안 한 걸 울산은 다행으로 여겨야 돼. 예를 들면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제가 만약에 회사를 다녀, 와이프랑 나 사이에 자식이 이미 하나가 있어. 근데 와이프가 또 임신을 했어. 근데 제왕절개를 해야 되는 상황이야, 둘째를. 내가 근데 이미 출산휴가랑 다 써놨어, 미리 몇 개월 전에. 근데 갑자기 중요한 프로젝트 있다고 상사가 나한테 야, 너 그거 꼭 가야 되냐, 야, 첫째는 그냥 장모님한테 맡기고 장모님이 딸 낳은 죄가 있잖아, 장모님이 딸을 낳았으니까 장모님이 첫째 육아하라고 하고 장모님한테 돈 쥐어주고 야, 너 돈도 많이 받는데 오히려 너 효자 소리 들을걸? 야, 그리고 또 와이프 그거 제왕절개 요즘에 그냥 뭐 하루 이틀이면 두 발로 걸어 다니더만, 그냥 제왕절개 금방 하라 하고 너 와이프한테 굳이 가야 되냐? 간병인 붙이면 되잖아. 너 돈 많이 벌잖아. 간병인 붙여 그냥. 이런 식으로 나한테 만약에 상사가 말한다? 바로 그냥 조카 때려쳐. 아, 안 해. 나 안 해요. 바로 그냥 갈기지. 이번 고승범 선수 관련된 이야기는 진짜 뭐 없는 것 같아요. 딱히 뭐 변명의 여지도 없고, 저는 어쨌건 수원 팬이다 보니까 그런 와중에 수원이 강등당하는 와중에도 그때 2023년에 고승범 선수의 투지, 그리고 수원 삼성 내에서 사람이라고 할 만한 선수가 고승범 선수밖에 없기도 했고, 그래서 오히려 이적할 때 응원도 진짜 많이 해줬고, 저는 고승범 선수에 대한 악감정 그런 거 아예 없었고, 뭐 몇몇 강성 팬분들은 고승범 선수가 결국에는 강등당하는 팀 버리고 그냥 본인 혼자 살 길 찾아서 나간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도 말씀하시던데, 저는 진짜 추호도 그런 마음 없었고요. 오히려 그냥 저는 잘 되길 바라는 마음뿐이었어. 이적하는 게 당연하다고 봤고, 수원이 잡을 그런 여력도 안 됐고, 심지어 이적료도 발생시켰고 그냥 나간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고승범 선수의 행복을 빌어줬었는데 울산이 진짜 이 정도의 추악한 악행을 저질렀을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네 정말. 그래가지고 더 착잡하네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고 고승범 선수 마킹도 있거든요 사실. 울산 개새끼들아, 승범이 행복하게 해준다며 미친놈들아. 어? 진짜 착잡하네요. 그냥 하루빨리 어디든 울산에서 받은 상처 빠르게 털어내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회복해서 어디든 빨리 팀 옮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승범 선수.